글쓰기를 잘하려면 가장 중요한 건 이겁니다. 누구에게 팔 것인가. 전문 용어로는 타겟팅이라고 하죠. 팔리는 글은 매력적인 글입니다. 잘 읽히는 글이죠. 그런데 팔리는 글은 어떻게 매력적인 글일까요? 좀 아까 답을 말씀드렸는데 팔리는 글은 읽히는, 그러니까 읽히는 거 맞아요.
음,
맞지만 제가 원하는 답은 이거였습니다. 누군가에게 매력적인 글이어요. 팔리는 글은 모두에게 매력적일 순 없습니다. 모든 글이 모두에게 다 매력적일 순 없어요. 그럼 뭐 국민 베스트셀러가 되겠죠. 하지만 그렇게까지는 우리가 어렵잖아요. 그렇지만 그 글을 원하는 사람이 있어요. 판매 물건하고 비슷합니다. 내가 팔려는 이 물건이 모든 사람에게 필요하진 않겠지만 누군가에겐 필요할 거잖아요. 그 타겟을 잘 잡으셔야 돼요. 사실 누가 읽느냐만 정해지면 나머지 글쓰기는 쉬워집니다. 내가 이 글을 누구한테 읽힐 것인가를 고려하고 글을 쓰는 게 글쓰기의 거의 전부라고 보시면 돼요. 글쓰기라는 것과 물건을 판매하는 게 되게 비슷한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. 어떻게 그렇게 되나? 자, 판다라는, 판다라는 행위를 보시면 누가 누구에게 무엇을 판죠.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파느냐가 됩니다. 이걸 글쓰기로 바꾸면요. 누가 파느냐는 글을 쓰는 필자가 될 것이고, 누구에게 파느냐는 읽는 독자가 될 것이고, 그리고 무엇을 파느냐는 여러분이 갖고 있는 콘텐츠가 될 겁니다. 어떻게 파느냐가 바로 우리가 흔히 말하는 글솜씨죠. 이 중에서 뭐가 제일 중요할까요? 누가 무엇을 누구에게 어떻게 중에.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? 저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?
누구에게.
누구에게가 가장 중요합니다. 우리가 흔히 생각하기에는 가장 글을 잘 쓴다라고 하면 어떻게, 그러니까 글솜씨. 저는 글을 잘 못 써요 라고 말씀하신 대부분은 자기가 문장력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하시는 건데, 문장력은 전혀 중요하지 않아요. 문장력은 연습하면 나아질 수도 있고, 문장력이 아무리 좋아도 내용이 허접하면 별로고요. 그리고 그걸 읽어줄 사람이 없으면 안 읽힙니다. 가장 중요한 건 누구에게, 그 다음 중요한 건 필자와 콘텐츠예요. 이 두 개는 사실 글쓰기에선 별로 구분이 잘 안 돼요. 필자가 곧 콘텐츠, 쓰는 사람이 갖고 있는 내용이 곧 콘텐츠거든요. 그리고 가, 가장 안 중요한 게 어떻게, 글솜씨. 글솜씨는 별로 중요하지가 않아요, 생각보다. 이제부터 그 이야기를 할 겁니다. 그 미생이라는 드라마 보셨나요?
네.
웹툰도 있고요. 그죠? 저도 되게 재밌게 본 드라마인데 여기 그 강의 때마다 이 장면을 말씀드려요. 이 장면이 뭐냐면 신입사원들이 그 양말을 하고 팬티를 팔러 미션을 받자, 받아서 나가잖아요. 그래서 그 양말 한, 양말하고 팬티를 팔려고 전에 직장도 찾아가 보고, 뭐 아는 지인도 찾아가 보고, 그리고 이렇게 지하철에서 한 사람 한 사람 매달려서 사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그래서 팔리나요? 안 팔리죠. 결국 이 사람들이 팔긴 팔아요. 어떻게 팔았죠? 기억나세요?
어떻게 팔았을까요? 맞아요. 사우나 앞에서 팔았어요. 사우나 앞에서 양말하고 팬티를 놓고 야근하고 밤샘하는 직장인들, 그러니까 자기, 각 자기가 일하고 있는 무역상사 앞에 있는 사우나에서 팬티하고 양말을 묶어 판단 말이에요. 그 여기서 이제 자기들끼리 소주 한 병씩 까고 막 팝니다. 그 뭐 양말 세 켤레, 팬티 한 장 합쳐서 만 원! 막 그러면서, 그럼 이제 직장 선배 상사들이 지나가면서 야, 이 친구들도 아, 우리 때도 우리 때도 이런 거 했는데 야, 이 친구들도 고생하는구나 그러면서 하면서 막 어쩌고저쩌고 이야기하면서 팔죠. 뭐. 뭐 선배님 뭐 어쩌고저쩌고 막 그러면서 막 팝니다. 그래서 결국 다 팔아요. 다 팔고 자신 있게 그 오과장, 오차장? 네, 한테 가서 자랑을 하면서 다 팔았다고. 오차장이 뭐라 그러죠? 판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래서 뭘 배웠냐? 그랬더니 장그래가, 주인공 장그래가 양말과 팬티는 사우나 앞에서 팔아야 한다를 배웠대요. 오차장이 왜? 라고 물으니까 장그래가 판, 물, 어, 판매라는 건 누구에게 무엇을 파느냐가 중요하니까요. 라고 대답을 합니다. 그게 바로 사실 판매 핵심 포인트예요. 그 똑같은 양말이고 똑같은 팬티지만 다른 데서는 안 팔렸어요. 하지만 사우나 앞에서 무역상사 직원들한테는 팔렸어요. 왜 샀을까요? 영상을 보시면은 막 이렇게 막, 막 이렇게 막 무슨 막 이렇게 아무리 잡아당겨도 늘어나니까 많이 잡아당기지 마시고요. 막 이런 장면 나오거든요. 품질이 좋지도 않고 솔직히 양말 세 개 팬티 하나에 만 원이 비싸지 않나요? 싸지도 않아요. 그러면 그 사람들이 사우나 가는 사람들이 당장 필요하니까 샀느냐? 솔직히 없어도 갈 거였잖아요. <laughs> 그죠? 네, 가긴 갈 거였잖아요. 그래서 필요해서 산 것도 아니에요. 근데 그 사람들은 왜 사줬을까요? 이유는 하나예요. 그냥 사주고 싶으니까. 근데 이 그냥 사주고 싶다, 이게 사실은 잘 뒤집어 보면 스스로 옛날 생각하면서 아, 좋은 선배 노릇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자기 만족감이 크죠. 그거를 본인들은 몰랐겠으나, 그리고 다른 사람들도 몰랐겠으나, 그 사-, 실제로는 그런 이유가 있는 겁니다. 마케팅에서는 니즈란 말이 있고 wants라는 말이 있는데, 니즈는 많이 들어보셨죠? wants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. 니즈는 필요한 것을 말하고 wants는 원하는 것을 말합니다. 독자들 혹은 그 소비자들이 원하는 것을 wants, 필요한 것을 니즈라고 하는데, 문제는 뭐냐면 wants는 뭐가 뭔지 보여요. 소비자들이 어? 나는 저 빨래 건조대를 원해 라고 하면 보이죠. 근데 소비자들 본인이 눈치채지 못하는 필요성이 바로 니즈예요.
내가 빨래 건조대를 원하지만 기존의 빨래 건조대를 원하, 그러니까 본인이 갖고 싶은 빨래 건조대의 모양을 디자인하는 건 아니잖아요. 그죠? 디자인해놓은 상태는 아닌데 검색하다 보니까 어? 이거 괜찮다. 어? 이렇게 접히네? 어? 이거 많이 걸리네? 휴대성이 좋네? 이런 식으로 꽂히는 부분이 있어요. 그게 바로 본인도 몰랐던 그 욕구가 바로 니즈입니다. 글 쓸 때 혹은 물건을 팔 때 wants가 중요할까요? 니즈가 중요할까요? 당연히 니즈가 중요합니다. 왜냐하면 wants는요, 눈에 보이기도 하지만 그렇게 그 엄청나게 큰 그 결정 요소가 되진 않아요. 실제 가장 큰 결정 요소는 니즈, 자기도 몰랐던 욕망이겠죠. 그러니까 수많은 빨래 건조대 중에 하필 이것을 선택하는 이유는 자기도 몰랐으나 이러이러한 실용적인 것들 퍼뜩 깨닫게 되는 거죠. 근데 우리가 글을 쓸 때는 혹은 물건을 팔 때는 니즈가 무엇인지를 정확히 분석을 해야 돼요. 이게 어렵습니다, 사실. 쉽지 않아요. wants처럼 잘 보이지 않, 눈에 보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무엇을 필요로 하는가에 대해서 끊임없이 고민을 해야 합니다. 가장 기본이 돼야 되는 거는 누구, 그, 누구인가, 내가 팔 사람이 누구인가, 그 사람을 분석을 해야 그 사람이 원하는 게 뭔지를 알 수 있어요. 그 사람에게 필요한 게 뭔지를 알 수 있어요. 데이비드 오길비라는 카피라이터, 유명한 카피라이터, 마케팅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사람입니다. 이 사람이 이런 말을 했죠. 좋은 글을 쓰기 위해 반드시 알아야 될 세 가지는 누구를 위해 쓰는가, 타겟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가, 타겟은 무엇이 필요한가. 결국 같은 말이에요. 세 가지라고 했지만 누구, 타겟, 그 사람이 무엇을 원하는가. 결국 똑같은 이야기입니다. 항상 카피라이팅, 카피라이팅이란 게 여러분 뭔가요? 글쓰기인데 팔기 위한 글쓰기가 카피라이팅이잖아요. 결국 내가 이 글을 팔리기 하기 위해서는 저 사람이 내가 원하는 타겟 독자가 무엇을 원하는가를 끊임없이 고민하라는 거예요. 그걸 자기도 모르지만 계속, 계속 연구를 해야 한다는 뜻입니다.